육십 대 여성분이 노후에 월세를 받기 위해 십억이 넘는 상가를 구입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상가는 이 년 넘게 공실이 유지되면서 월세는 한 번도 받지 못하고 대출 이자만 수천만 원 이상 내고 계셨습니다. 현재 해당 상가의 가치는 오억 원대까지 떨어진 상태인데요. 이 년 만에 오억 원 정도가 날아간 겁니다. 상가를 구입할 때는 매달 월세가 들어올 거라고 기대하면서 편안한 노후를 꿈꿨을 텐데, 현실은 공실로 인한 대출 이자만 쌓이고 빚이 생겨서 오히려 노후가 망가져버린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런 비극들은 왜 계속해서 반복되는 걸까요? 오늘은 이렇게 상가 투자를 해서 망하는 공통된 이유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고 어떻게 하면 이런 실패들을 예방할 수 있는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상가 투자로 망하는 이유 첫 번째는요, 바로 상가의 과잉 공급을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즘 신도시에 한 번에 수백 개 이상의 상가가 쏟아져 나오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런 구조는 당연히 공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에 있던 수요들이 이 많은 공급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판교역 힐스테이트 상가와 광교 상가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해당 상가들은 상가 수백 개가 동시에 쏟아져 나오면서 과도한 공급이 망한 원인이 된 사례였습니다. 이처럼 수요가 감당할 수 없는 과잉 공급은 망하는 상가의 대표적인 원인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상가를 보실 때 인근에 수요 대비 공급이 너무 많지는 않은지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가 투자로 망하는 주된 이유 두 번째는요, 너무 높은 분양가입니다. 분양 상가를 사면 마치 좋은 자리를 선점하고 높은 임대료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상가는 기본적으로 월세에 따라 매매 가격이 형성됩니다. 따라서 분양 사무실에서는 월세를 높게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해야만 비싼 가격에 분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높은 월세로 상가의 가격을 계산해서 분양 가격을 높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분양을 받고 나면 분양 사무실에서 말했던 월세에 임차인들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분양받은 사람들은 월세를 낮출 수밖에 없고, 월세가 낮아지면 결국 상가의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상가를 분양받아서 순식간에 수억 원을 날리는 케이스가 대부분 이런 경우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런 원리를 꼭 이해하시고 분양상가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상가 투자로 망하는 주된 이유 세 번째는요, 바로 잘못된 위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실의 원인을 경기 탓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 근본적인 원인은 입지에 있습니다. 상가는 상권보다 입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경기가 안 좋아지면 상권 전체가 주춤할 순 있지만 그 안에서도 꾸준히 수익을 내는 상가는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핵심이 바로 입지라는 것입니다. 같은 상권이고 아무리 많은 수요가 인근에 있어도 내 상가가 그 주민들의 생활 동선과 소비 동선에서 벗어나 있다면 손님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대로변에서 살짝 뒤로 들어간 이면 혹은 접근성이 불편한 구석진 자리, 배후 세대가 외면하는 위치라면 상권이 좋아도 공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입지와 동선을 정확하게 읽지 못하면 상가는 반드시 공실로 이어진다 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정리해보겠습니다. 상가 투자로 망하는 주된 이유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상가의 과잉 공급. 두 번째, 상가의 너무 높은 분양가. 세 번째, 상가의 잘못된 위치. 상가 투자로 안정적인 월세를 받고 싶으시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꼭 기억하시고 상가 투자를 하실 때 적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상가 투자에 꼭 필요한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연봉이 월세가 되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